선픽의 좋은 점, 화장실을 갔다 올 수 있죠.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하나라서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하나라서 행복합니다.
아니, 아직도 캐릭터 선택이 다 안 끝났어요? 너무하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밤. 아, 라이샌더 진짜 적팀으로 만나면 진짜 너무 싫어. 마를렌, 드렉슬러, 다이무스, 아이작, 레나. 이거 루이스가 굉장히 하기 쉬운 판인 것 같은데? 아, 멤버가 그렇게까지 과격하게 좋습니까? 방루이스는 장점이 뭔가요? 제가 한다는 장점이 있죠. 방루이스는 동토충이 한다는 장점이 있어요. 방해가 없으면 나름 홀딩이 길고요. 그리고 이제 어... 탱커로 쓸 수 있는 캐릭 중에서 에스엘 기술이 거의 가장 먼 편에 속하죠. 에스엘 빙산이 이제 이바지를 찍으면은 진짜 길기 때문에 방루이스는 일단 사거리 면에서 약간 유리하고, 그리고 이제 포커싱을 풀렸을 때 결슬로 다시 한번 진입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죠.
단점은 이제 어, 엄청나게 많은데 단점 중에서 좀 이상한 단점을 좀 말해보면은 어, 팀의 비협조, 어, 팀이 방루이스를 보면은 약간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죠. 그것 좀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 하면서 약간 비협조스러운 사람들이 있는데, 아야, 안돼
쓸데없는 걸
안돼! 참철돈 안돼! 나쁜 놈들. 괜찮아요. 많이 버텼어. 레나 반.
드렉슬러가 좀 하는데?
나이스. 레나 잡았다 이거.
센스가 좋네.
어, 우리 파티 나란히 일 데스 좋아요. 좋아, 저거 끌려갈 일은 없다. 드렉슬러가 실력자입니까?
예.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애들 여기 오고 있어요.
아이작 딸피.
아, 아, 아파.
뭐야, 다무렉. 거긴 트루퍼가, 트루퍼님 도와주세요!
아야, 필.
트루퍼님 도와주세요! 뭐야 이거. 아, 결승 끊어지는 거 버그 이거 마음에 안 들어. 그, 자, 방루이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장점인지 잘 모르겠다고요? 자세히 찾아보세요.
아, 루이스, 방루이스였지. 아, 나 뭐라 도와주, 도와줄라 했지, 내가?
도, 도와줘야죠, 방루이스라도.
헷갈리네. 아, <laughs> 방루이스였어. 아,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아, 나 공루이스인 줄 알고 계속 도와줄라.
좋아, 레나, 레나. 와, 이 킬!
저걸 뺏어먹는다고? 탱커가?
아니, 어시라도, 피턴 어시 먹었어요. 괜찮아요.
어시랑 좀, 뭐, 어시 안 먹고 킬 먹었는데? 역시 탱커의 기본적으로 탈락이구만.
제가 어시라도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한 대를 딱 쳐야 되는데 그 한 대가 하필이면 부득이하게 킬이 나왔네요. 아쉽네요.
적당히 놀게.
분열창이 한 방에 안 나오네. 그럼 저거 보니까 이제 분열창 하나만 찍은 것 같은데.
저거 립 하나 준 건 아깝다. 이거 하나 정도는 우리가 가져왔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다이머스님. 음.
레나 잡았어요.
어머, 야, 샤드, 샤드 안 맞은 거 봤어, 나.
일부러 안 맞춘 겁니다. 빙산? 오반데? 피터 죽나 설마? 이럴 때, 이럴 때 이제 공, 방루이스는 안 돼! 아, 아깝다. 그거 무조건 잡는 각이었는데. 아직이다, 애송이. 아니! 그렇지. 좋아요. 리스폰 잘 꼬았어요.
일이나 필요 없다고! 꼭, 꼭두각시는.
끊었다.
아, 참, 그렇죠.
라센 죽었는데?
미안합니다.
내가 다 끊어줄게! 살려줘! 궁 써! 피터야! 벌써 드랙 잡았다.
예.
소질 있어요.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 이런 장점이. 연계. 연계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아, 동토충 방루이스 너무 잘해요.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도 이렇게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쉽죠?
어, 근데 다무도 너무 아프다. 사양해야 돼.
맞습니다. 웬일로 맞는 말을 하시네요.
아, 저 마- 항상 맞는 말 했어. 아, 다무다.
그런가요?
날 화나게 하지 마요.
어, 어, 레나가 좀.
자, 앞에 봐줘야죠 이제.
역시, 소추님은 공루이스보단 역시 확실히 방루이스가 잘한다.
저는 뭐든지 잘할 뿐입니다.
아, 내꺼.
안돼!
그렇지.
그 같은 빨간 수영복끼리 그러깁니까?
<laughs>
나이스. 앞에 잘 봐줬다. 드렉슬러 홀딩. 괜찮아요. 삼철도 안 맞은 걸로 충분해요 이거.
더블 킬.
한 명 나갔네? 드랙 나갔네요.
이거, 이거, 그, 기곤 되지 않나?
아니 그건 안 돼요 이거.
삼 분 지나면 그거구나. 이거 사람 못 들어오나?
시간이 너무 많이, 지, 많이 지나서. 이거 오 번 사 번 깨면은 사람 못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이걸 피해?
드렉슬러? 어, 이 조합이 드렉슬러 좋지.
드랙이 다시 왔네요.
아, 그 사람이에요?
예, 아니요, 아니 그, 그 사람 아니고 다른 드렉슬러예요.
아, <laughs> 다른 드렉슬러.
아까도 드렉슬러 있었어요. 지금까지 모르셨나요? 설마? 드렉슬러가 있다는 걸?
아, 아, 몰, 몰랐습니다. 드렉슬러인지.
드렉슬러가 나가고 드렉슬러가 온 거예요?
아, <laughs> 드렉슬러 한 명 더 나왔네? 가라! 데스!
간다! 아니!
아니?
아니! 와, 미쳤다 이건.
이건 루이스가 죽였어요.
와, 근데 브루스도 맞네.
<laughs> 이건 루이스, 이건 루이스가 죽였어. 인정. <laughs> 아, 근데 창철 위에서도 맞구나. 나 점프했는데 저 맞네.
어, 창철도가 생각보다 되게 판정이 괜찮아요. 저도 아까 여기, 여기서 맞았잖아요.
사기다.
언덕 아래에 있었는데 맞았어요.
그랬나? 음.
굉장히 억울하게 맞았습니다. 이거는 허리 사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랩차가 하도 나가지고 허리를 사도 효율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없나?
와, 멋없다. 방금은 멋이 없었다. 아이디어 알겠어, 아이디어 알겠어.
드랙 와. 와, 이 친구 드랙 좀 하는구만. 드랙 반. 이거 내가 잡아야 된다 이거. 어? 드랙 마크 하실?
화나게 하지 마요.
드라이? Good. 뛰자! 레나 도망갔다. Good.
더블 킬.
아, 잘하고 있어요. 아, 근데 아까 여기 레나 너무 아쉽다. 그 예상 예측 플레이 좋았는데 아직 견문색이 부족한가 봐요.
무장색이 아니라?
아, 견문색이죠. 미래를 봐야 되니까요.
레나 여기 있네.
꼭꼭 숨어라.
어? 아, 여기가 맞아? 그 수호자 끌고 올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짠!
어차피 우리 머큐리 나오면 드래곤 못 잡아요.
잡무. 와, 분열창 잡무야 방금 설마?
아까 그 드레슬러 같은데 뭐지? 왜 실력이 똑같은데? 나는 피터 물렸다.
영동 대박!
와, 로이스 나이스.
레그랑 그냥 찍어요. 하나 둘. 아이고 등산. 어이?
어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샬럿 눈치가 없어. 아, 샬럿아
아, 이게 안 죽어. <laughs> 눈치가.
더 오래 때릴 수 있었는데 샬럿 없었으면.
그러니까.
오늘은 잘한 것 같아.
다들 하나씩. 아이고, 피터가 두 개를 먹어버렸네.
나는 진짜 양심 없다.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팔로우도요.